원하는 걸 다 가져도 왜 허전할까? 그건 가진 것이 모자란 게 아니라 욕망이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. 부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. 욕망의 소멸은 모든 고통을 이긴다. 모든 고통의 뿌리는 내 마음속 욕망에 있습니다. 갖고 싶고 잃기 싫고 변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. 그 마음이 나를 괴롭게 만듭니다. 원하는 대로 되어도 더 큰 욕망이 생기고 뜻대로 안 되면 더 깊은 고통이 자랍니다. 그래서 부처님은 욕망을 없애는 것이 해탈의 길이라 하셨습니다. 욕망을 없앤다는 건 모든 걸 포기하라는 게 아닙니다. 내가 욕망에 끌려가지 않는 마음을 기르는 것. 그것이 진짜 자유입니다. 욕망을 소멸시키는 순간 그 뿌리에서 자라던 번뇌도 모두 힘을 잃습니다. 바로 그때 고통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.